준비됐으면 시작하자.
술래잡기 놀이 시작!
운을 좀 시험해볼까?
흘러라, 과거의 칼날이여.
날 찾아! 돈 냄새가 나는데?
나 좀 재밌게 해줄래? 자극 좀 줘봐.
도망은 못 가지!
전투를 최적화해야겠어. 이 배속이 이거야?
죽은 자를 위해 눈물을 흘리리. 황혼의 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
내가 맞춰버렸네? 아?
너의 의지일까, 운명의 길의 의지일 떠도는 자를 인도하지.
음, 저기도 추가됐. 자극 좀 줘봐.
날 찾아!
출발할 시간이야. 몸도 이름도 사라지리.
도망은 못 가지!
죽은 자를 위해 눈물을 흘리리. 황혼의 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
자극 좀 줘봐.
날 찾아!
전투를 최적화해야겠어. 이 배속이 이거야?
항복해! 올인! 주사위는 던져졌어. 전부 잃거나 전부 얻거나. 아?
죽은 자를 위해 눈물을 흘리리. 황혼의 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 떠도는 자를 인도하지.
자극 좀 줘봐. 이 배속이 이거야?
몸도 이름도 사라지리.
도망은 못 가지!
죽은 자를 위해 눈물을 흘리리. 황혼의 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
이게 뭐야? 큰 게 올 줄 알았더니. 봤어? 이게 바로 지니어스란 거야.
향이 피어오르고 구름처럼 흩날리네.
사람이 많으면 힘도 세.
착한 아이는 말 잘 들어야지. 중요한 고객이 찾아왔네. 기대를 저버리지 마.
어쭈.
심신은 깨끗이.
규칙을 어기다니.
보겠지.
우릴 얕보면 큰 코 다쳐.
교육 시간.
불보듯이 뻔 만물은 사라지는 연기와도 같죠.
협정 타결. 이로써 우리 모두 번복은 불가능해.
불결함을 씻어드리죠.
약속을 어긴 게 누굴까?
화내지 말자.
계속 사서 고생할 거야?
발전이 없네. 호기심이란 굉장히 위험한 거지. 수수께끼의 답은 존재하지 않아.
직접 나서야 하다니 심신은 깨끗이.
교육 시간.
불보듯이 뻔하군요. 만물은 사라지는 연기와도 같죠.
규칙을 어기다니. 잃고 얻는 건 당연해.
악취는 빨리 제거하세요. 불결함을 씻어드리죠.
교육 시간.
생각을 넓혀봐. 거기에 빠져봐. 호기심이란 굉장히 위험한 거지. 수수께끼의 답은 존재하지 않아.